자, 이분이 턱이 안 좋으신데 입 최대한 벌려보세요. 많이 틀어져 있고 가운데에서 약간 왼쪽을 향해서 벌리고 있다는 것은 변형이 있고 소리는 아마 이쪽에서 날 겁니다. 딱딱 소리가. 그죠? 예, 뭐 하여튼 대답 안 하셔도 다 드셔 이제는. 그래서 입이 시원하게 벌어지지 않는 걸 느끼셨어요? 어떠셔요? 평소에?
잘 그걸 불편함을 못 느껴가지고. 예.
그러셨구나. 예, 턱 교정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아, 아, 아,
예.
아,
자, 여기 TMJ joint라는 게 뭐냐면 mandibular, 그러니까 하악골하고 temporo, 여기에 조인트가 바로 여기에요.
음, 음, 예, 예, 음,
예. 용어를 다 알아들으시네. 무슨 뭐 어디 간호사신가? 어쨌든
음,
이게 하악골이고요.
어, 음, 다, 예, 어,
이게 측두골이고 그게 temporo예요. 이게 mandibular joint가 여기에요. 예. 자, 입을 크게 10번을 닫았다 열었다 해보세요. 네.
예, 열,
그러면 됐어요. 많이 아파요. 자, 요거는 저작근의 씹는 근육의 끝이고요.
음,
여기가
아, 아,
이렇게 되면은 이쪽에 흉쇄유돌근부터 또 풀어줘야 됩니다. 여기가 잡아 뜯어야 돼요.
어, 아, 어,
흉쇄유돌근은 여기에 경동맥, 머리로 들어가는 동맥의 80%가 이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를 풀어줘야 머리도 잘 돌아가고 안정되고 또 3차 신경도 모든 게 잘 풀어집니다.
예, 어, 예, 어, 아,
자, 흉쇄유돌근 SCM이라는 이 근육은 끝에 여기인데 여기에 근막이 뭉쳐 있어요.
예, 어,
여기에.
어, 어,
아프죠? 아파요. 이건.
그리고 여기에서 모든 신경들이 지나가기 때문에 사각근을 뚫고
어, 어,
지나가기 때문에 여기를 풀어줘야만이 이 전체를 지배하는 미주신경이라든지 횡격신경, 흉곽신경, 견갑상신경, 견갑배신경이 다 나오기 때문에 또 상완신경총 이쪽으로 나옵니다.
어,
그래서 요걸 풀어줘야 팔에도 힘이 들어가고 부종도 없어지고 그래요. 이건 흉쇄유돌근이고요. 흉쇄유돌근은 이게 흉골, sternum이라는 흉골에서 이 쇄골 위에 붙어서 유양돌기에 붙어있는 이런 근육인데, 이 근육이 뭉쳤다는 증거는 뭐냐면 이게 뭉쳐지면 걸음을 바로 안 걷고
예, 예, 예,
걸을 때는.
네. 이 머리가 숙여지면 모든 병이 다 와요.
아, 제가 아픈 것 같아요.
많이 아파요, 얘가.
저 빈사람 더 아파요.
어, 지켜보니까.
아, 선생님, 진짜 저 잘 참는데 진짜 아파요.
많이 아파요. 자, 요 턱은 요렇게 와서 이쪽으로 와서 요 측두근 여기 밑을 통과해서 측두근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요쪽보다는 이분은 이쪽이 더 아픕니다.
네.
이쪽이. 왜냐면 이쪽 왼쪽으로 많이 씹었어요. 그래서 이쪽이 단축돼 있어서 그래요. 여러분들이 껌을 씹으시면 이 옆에 골이 아프죠? 그게 바로 측두근입니다.
어, 어,
상당히 아픕니다.
어,
이게 입을 무는 치악력이 우리가 개보다 더 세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치악 여기 입에 있는 이런 저작근들이 굉장히 질기기 때문에 상당히 아파요.
어.
자, 이제는 입을 크게 벌려보세요. 더 크게, 더 크게. 아, 다시 닫았다가 더 크게. 느낌이 어떠세요?
저 조금 아까 처음보다 많이 아래쪽으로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벌어진 느낌이 들죠? 예.
아, 예.
예, 그렇지만 제가 원하는 만큼 더 시원하게 벌어지지 않는데요.
어,
그거는 머리 쪽에 하고 목 쪽에 많이 뭉쳐서 그래요.
어,
자, 이제 <clears throat> 다리 하나씩을 번쩍 들어보세요. 뜬금없이 웬 다리라고 얘기하겠죠?
어,
다시 무릎 꼬부려서 빨리 펴보세요. 예, 어떠세요? 느낌이 어때요?
어, 뒤에 허벅지 당기던 게 덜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를 풀었는데 저기를 물어보잖아요.
아,
어,
신기하죠? 여기를 풀어도 왜 저기를 물어봐?
아,
어,
아,
연결되어 있어 그래요.
어,
예. 이걸
아,
어.
풀어주면 다리가 가벼워지는 거예요.
아니, 진짜로 여기 당긴 게 없어졌어요.
정말 그래요. 예, 예, 예.
저래요.
자,
아,
어,
인체는 전신이 이어진다는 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현재.
어, 아,
이분께서는 오늘 김세현 선생님이 알려주신 수건수도로서 사람을 구할 수 있는
제가 들어가요. 어, 진짜.
그런 기법을 받고 계신 겁니다.
어,
여러분도 김세현 선생님의 뉴 KSNS를 동영상으로 시청하시고 그분의 업적에 대해서 널리 알리시고 또 많이 배우시기 바랍니다.
어, 어.
제가 생각할 땐 세계 최고의 의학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자, 이제 앉으셔서 지금까지 느낌을 한번 지금 표현해 보세요. 몸이 어떠세요? 느낌이?
너무 가벼워요.
오호, 이렇게 아팠는데 쥐어 뜯었는데 아파요?
아팠는데.
참 저 가벼워요?
아, 예.
머리는 어떠세요? 머리가?
저 사실 오기 전에 머리 아프고 좀 컨디션 안 좋았거든요.
눈은 어떠세요?
어,
눈이 잘 보여요?
밝아요. 맑은 느낌. 아, 그리고 아까 여기 당기는 게 이게, 이게 저
예. 예. 몇 퍼센트 지금 몸이 몇 퍼센트 좋아졌나요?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너무 가벼운데?
얼마나 좋아진 것 같아요?
아, 7, 80% 가벼워진 것 같아요.
예. 제가 아까 저 밴, 참, 저, 그, 당근 모임에 또 깜짝 놀랄 거를 공개한다고 했잖아요.
예. 예. 예.
그게 맞나요? 맞는 것 같은가요?
예, 예. 저 오늘 중요한 거 있었는데 제가 뭐, 무릎이 아파갖고 어디 등산 가기로 했었거든요.
예. 예, 예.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취소하고 여기 오기 등산 가서 멋진 풍경을 본 것보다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아이, 그럼.
예.
<laughs>
오길 잘했다는 <laughs> 제가 또 호기심이 많아갖고 이거 못 모르고 그냥 무모하게 오나 싶은 생각을 했거든요, 사실은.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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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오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훌륭하신 우리 위대하신 김세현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기법을 그대로 받으시고 또 제가 7년 동안 마스터해가지고 보여드린 겁니다.
어, 어, 아.
예, 오늘 여기까지.